처음 스마트폰이 등장했고 우리의 손에 아이폰 쓰리지에스나 갤럭시 S를 만질 때 그 느낌, 아직까지도 잊지 못하는 그 새로움은 설레임과 감동 그 자체였습니다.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스마트폰의 기술은 놀라운 속도로 발전했고 스마트폰의 성능과 편리함은 엄청나게 커졌으며 스마트폰은 현대인에게는 없어서는 안 될 필수적인 물건이 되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발전하는 기술은 놀라웠지만 우리가 아이폰 쓰리지에스나 갤럭시 S를 만질 때의 그 설레임과 감동은 전혀 느끼지 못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새로움을 다시 한 번 더 느끼게 해줄 것으로 기대하는 폴더블 스마트폰, 그 중에서도 많은 기대를 받는 것은 삼성전자의 폴더블 스마트폰입니다. 그런데 삼성의 폴더블 스마트폰에 계속해서 안 좋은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올해 초에는 폴더블 스마트폰은 파이브지 모델로 출시하지 않고 엘티이 모델로만 출시한다고 언급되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에 완전히 반대되는 기사가 올라왔습니다. 우리의 예상과는 다르게 엘티이 모델은 출시하지 않으며 파이브지 모델만 나올 것이고 현재 한국과 미국 통신사의 유통을 확정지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일 세대의 폴더블 스마트폰, 거기에 일 세대 파이브지 스마트폰이라 조금은 걱정이 됩니다. 다음은 배터리에 관한 소식입니다. 일전에 제가 폴더블 스마트폰에 잠깐이나마 소개를 했던 영상에서 폴더블 스마트폰은 두 개의 몸체로 이루어져 있고 각각 한 개의 몸체에 삼천백 밀리암페어의 배터리가 탑재되어 총 육천이백 밀리암페어의 배터리가 들어갈 예정이라고 했었습니다. 하지만 개발 과정에서 안정성의 문제로 배터리의 용량이 줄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각각 몸체에 이천이백 밀리암페어의 배터리가 탑재되며 총 사천사백 밀리암페어의 배터리가 들어간다는 소식입니다. 현재 전력 소모가 커서 문제가 되고 있는 일 세대 파이브지 모뎀과 칠 점 삼 인치의 큰 화면을 사천사백 밀리암페어의 배터리로 얼마나 갈 수 있을지 조금은 걱정이 됩니다. 다음은 내구성에 관한 소식입니다. 개발 과정에서 핸드폰을 떨어뜨렸을 때 내구성을 테스트하는 과정에서 폴더블 스마트폰의 경첩이 부러지며 두 개의 몸체로 나뉘어진다고 합니다. 물론 개발 과정에 프로토타입에 관한 소식이기 때문에 최종 양산이 되는 물품에서는 내구성이 강화되었기를 바라봅니다. 다음은 접혔을 때 디자인에 관한 소식인데요. 이건 당연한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혹시나도 모르는 분들을 위해 말씀드립니다. 폴더블 스마트폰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정말 책처럼 반듯하게 접히지는 않습니다. 접었을 때 약간 둥그러운 모습을 띠며 조금은 들뜬 부분이 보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조금은 신경 쓰일 수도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은 안 좋은 소식은 아니고요. 여태까지 폴더블 스마트폰에 알려진 소식들입니다. 접었을 때 화면비가 소니의 엑스페리아 엑스제트 포와 같은 이십일 대 구 비율의 화면이고요. 지문인식은 측면 프레임에 탑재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폴더블 스마트폰에 관한 새로운 소식이 알려진다면 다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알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